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오늘은 웹캠으로 도입을 시작해 봤습니다. 오늘은 국악수업 4차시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것으로는 마지막 시간이라서 여러분들 이제 방학하고 나면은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있는 교실에 대면으로 이제 한 반씩 찾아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생님 얼굴을 한번 올려보았고, 이제 방학이 올 텐데 그때 동안 여러분들 선생님 얼굴 잊지 말라고 선생님이 웹캠으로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76쪽을 펼쳐서 오늘 배울 금달의 꿈 서도민요를 펼쳐주도록 합니다. 가사를 먼저 한번 읽어보고요. 자, 웹캠은 여기서 끌 테니까 선생님 얼굴 잘 기억했다가 8월 달에 만났을 때 국악 선생님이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웹캠은 여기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4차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차시는 76페이지를 펼쳐주면 됩니다. 학습 목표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학습 목표는 자, 1번부터 한번 읽어보면 됩니다. 자, 오늘 배울 거는 서도민요라는 지역의 민요인데요. 서도는 이따가 설명을 해주겠지만 다른 말로는 서도민요라는 것은 수심가 토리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선생님이 토리 이야기 나오면 사투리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사투리가 지역마다 말의 언어의 억양의 특징이 다르고 높낮이가 다르고 그리고 말의 길이도 다르고 그렇듯이 토리라는 것도 지역별로 이제 음악적인 특징이 다 달랐어요. 그래서 그것이 발생한 곳이 오늘 배울 곳은 서도의 수심가 토리라는 것인데, 그건 이따가 지도로 선생님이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해주도록 하고, 자, 그리고 수심가 토리의 뜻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심가 토리의 뜻. 자, 수심가 토리에서 토리는 아까 얘기했죠. 사투리를 음악적인 특징을 토리라고 한다. 사투리가 있듯이 요렇게 생각해주면 되고, 그럼 토리는 해결되었네요. 수심가 토리에서 토리가 해결되었으니까 수심가가 무엇인지 요 뜻만 알면 여러분 이 노래는 이제 대충 다 아는 것이니까. 자, 수심가는요, 서도 민요에서 가장 유명한 민요입니다. 굉장히 느린 박자 혹은 박자가 없거나 무박이거나 아주 느린 박으로 갔다가 좀 더 촘촘히 엮어가는 사설 수심가 혹은 엮음 수심가, 요렇게 연결되는 서도의 대표 민요예요. 그 대표 민요를 이제 수심가라는 곡의 이름을 토리 앞에 붙인 거죠. 우리가 쓰고 있는 토리들은 다 그렇습니다.
서울 지역, 경기 지역에서 하는 서울 지역의 민요 뭐라고 했었죠? 서울 민요 아니고 경기 민요였죠. 경기 민요는 다른 말로 무슨 토리였게요? 거기는 경토리라고도 부르지만 다른 이름으로는 제일 유명한 민요 창부타령이 있어요. 그래서 창부타령 토리라고도 불러집니다. 그리고 남도민요 저번 시간에 했었죠. 남도민요는 무슨 토리? 어떤 곡이 제일 유명했다. 육자배기가 유명했다. 그래서 육자배기 토리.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동부민요는 뭐였죠? 어떤 곡이 있었고 무슨 토리라고 했어요. 미나리 아니고 비슷했어요. 매나리라는 토리를 사용하죠. 이런 식으로 제주도만 딱히 정해진 토리, 무슨 토리라는 것이 없고 그냥 제주 토리 혹은 제주 민요라고 하는데 그만큼 우리 육지 지역이 조금 더 토리로서 좀 더 특징을 강하게 가지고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2번으로 넘어갈게요. 수심가 토리의 지역을 이해하고 금달의 꿈 가사를 이해할 수 있다. 가사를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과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가사 한번 보시고 다른 걸 찾아서 이해 안 되는 가사는 잘 보면 교과서에 다 답이 있습니다. 그 글자를 해석해 놓은 것도 있어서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시김새겠죠. 수심가 토리 시김새는 조금 이따 뒤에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다른 지역과는 또 어떻게 들으면 다른지 들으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선생님이 대면 수업 때 선생님이 랜덤으로 노래를 불러보고 어느 지역인지 맞춰보는 거 해볼 거예요. 까먹지 않고 이 온라인 수업에서 배웠던 4개 지역을 잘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4번 이제 그 서도 시김새를 살려서 수심가 토리의 시김새를 살려 금다래꿍을 부를 수 있다 입니다. 시김새라는 거는 그 지역만의 독특한 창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수심가 토리와 그 지역별 민요권을 선생님이 살짝 봤습니다. 요거는 위로 좀 올리도록 할게요. 내리도록 할게요. 자, 수심가 토리의 지역을 찾아볼까요? 여러분 찾을 수 있겠나요? 교과서를 봐도 그냥 서도, 황해도, 민요 요렇게만 되어 있지 그것이 어디인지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요럴 때 선생님이 준비한 이 PPT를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잠시만요.
자, 서도민요의 지역이 어딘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지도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옆에 친절하게 서도민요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다행히 이 색깔별로 찾아가면 될 것 같아요. 이 색깔이 약간 주황색이니까 이 주황색 서도민요를 찾아가 볼게요. 어디랑 어디가 이 색인가요? 평안도랑 황해도가 여기 이 색깔에 해당하고 있네요. 자, 그렇습니다. 서도민요는 평안도와 황해도 요 두 지역을 합친 곳을 서도민요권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은 못 가지만 여기서 다행히 내려오는 민요들이 경기 명창들과 삼팔선이 끄이기 전에 계속 왕래가 있었기 때문에 이 민요들이 맥이 끊기지 않고 계속 넘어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곡들이 아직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고, 경기민요의 경기민요 명창들 중에서 서도민요를 주로 부르시는 분들이 또 따로 계세요. 그분들이 이제 서도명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서도명창과 경기민요의 명창은 창법이 비슷한 곳이 있기 때문에 지역도 붙어 있죠. 지역이 옛날에는 6.25 이전에는 38선이 없었죠. 그래서 자유롭게 왕래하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같이 이렇게 노래 이렇게 경연이라 대회는 없었겠지만 자랑하듯이 여기로 배우러 가기도 하고 이쪽에서 오기도 하고 이쪽에서 또 건너오기도 하고 이런 교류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비슷한 느낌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경기민요나 서도민요나 도드라진 특징은 완전히 다르지만 창법에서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도민요는 황해도와 평안도 이 두 군데를 섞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평안도, 황해도 이 두 군데가 섞인 곳이 서도민요고, 서쪽에 있다고 해서 서해안 쪽을 생각하지 마시고 더 위쪽에 있는 북한, 지금에 속하는 북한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다면 이 동부민요도 마찬가지였죠. 동부민요에도 함경도는 지금 이제 북한 지역이니까 갈 수는 없죠. 대신 노래가 계속 전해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신고산 타령이나 이런 곡들. 자, 그럼 이제 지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왼편에 지도로 볼게요. 서도민요. 여기는 이제 곡이 유명한 곡들이 있어요. 금달의 꿈, 우리가 오늘 배울 것 금달의 꿈. 여기는 노래로 묶어놨습니다. 금달의 꿈. 경기민요에서도 요렇게 곡이 있고, 남도민요에서도 우리 저번에 배웠던 곡들하고 다 있겠죠. 여기 둥당기는 빠졌지만 둥당기 기억해주고, 동부민요 우리 계지나 칭칭나네 했었죠. 오늘은 금달의 꿈 할 거고, 요 지역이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여기 평안도 황해도 중해역에서도 여기 요쯤에 해당하겠네요. 요쯤 해당하는 지역이 이제 금다래꿍이 생겨난 곳입니다. 금다래꿍은 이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는, 실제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는 곳이라서 그 이야기와 관련된 것도 실제로 알려주도록 할게요. 이 지역을 잘 기억하세요. 파생된 지역이 있습니다. 밀양 아리랑처럼 밀양에서 터진 것처럼 금다래꿍, 북한에 가면 금다래봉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나중에 통일이 된다면 보러 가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수심가 토리, 저번에 봤던 봉산 탈춤, 그 탈춤 쓴 친구가 나와서 지역에 선생님이 설명한 게 맞는지 지역도 한번 설명해 줄 거고, 금다래꿍의 특징은 또 어떤 게 있는지, 노래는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가볍게 훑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을 보기 앞서서 어떤 영상인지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수심가 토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수심가 토리가 그 유명한 그 지역에 민요를 넣었다고 했었죠. 이름으로. 그럼 수심가가 뭔지 한번 들어보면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수심가를 한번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는데 수심가가 어떻다고 얘기하겠죠. 느리고 박자가 없고 있을 수도 있으나 굉장히 느리며 노래하는 사람에 맞춰서 반주를 하는, 그리고 반주가 없을 때도 있는 그런 곡입니다. 자, 수심가 한번 느리다고 이야기했으니까 여유로운 마음으로 한번 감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인생 일장 춘몽이고 세상 공명은 꿈밖이로구나.
자, 여러분 수심가 토리를 한번, 수심가 토리에서 수심가라는 곡을 실제로 한번 들어봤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느리고 여유롭게 부르는 곡입니다. 수심가 토리에서 수심가를 한번 들어봤으니까 이제는 요 지역에 맞춰서 설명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시라우. 이번에는 아쉽게도 지금은 갈 수 없는 땅, 서도 지역으로 가보려고 해. 중국과 한반도를 잇는 요지에 위치해 대대로 크게 번성한 평안도 지역. 그리고 쌀농사와 상업이 주를 이룬 황해도. 이 지방의 민요를 서도 민요라고 해. 이 지역의 음악적 특징을 수심가토리라고 하는데, 먼저 수심가토리의 기본음을 알아볼까?
수심가토리는 레, 미, 솔, 라, 도, 라, 솔, 미, 레 이렇게 오음음계로 구성됩니다.
떨어서 부르라는 기호 보이지? 이건 흘러내리면서 부르라는 표시야. 기억해줘. 수심가토리의 특징을 잘 드러내는 서도민요의 대표곡으로는 풍구타령과 쌀음, 금달의 꿍이 전해지는데, 특히 금달의 꿍에서는 수심가토리의 가장 큰 특징인 라음을 잘게 떨어주는 부분이 많거든. 먼저 원음을 정확하게 연습한 후에 떠는 단계로 넘어가는 게 좋아. 자, 그럼 서도 사람들의 풍류와 멋을 느끼며 금달의 꿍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
처음에 배울 때는 시김새 없이 노래를 불러봅시다. 금달의 꿍, 금달의 꿍. 잘 되면 시김새를 넣어서 노래를 불러봅시다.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아졌네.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이용녀 아가씨가 보고 지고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아졌네. 못 잊겠네, 못 잊겠네. 금달의 도련님을 못 잊겠네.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의 꿍, 금달아졌네. 천지만물 생긴 후에 부모 밖에 또 있나요?
자, 북청이가 알려주는 서도민요의 특징을 잘 들어보았죠? 자, 그럼 우리도 처음에는 이게 없이 불러보도록 하고 시김새 없이 부르고, 두 번째는 시김새를 넣어서 부르고 요렇게 갈 거예요. 장단은 여기 쓰여 있지 않지만 보통 중모리나 중중모리에 약간 느리거나 조금 빠른 두 가지의 박자를 섞어서 쓰기도 합니다. 천천히 부를 때는 중모리 장단, 조금 더 빠르게 부를 때는 중중모리 장단. 아까 선생님이 앞에 나와서 시범을 보여주신 선생님이 불렀던 장단은 중중모리 장단의 빠르기로 연주를 하셨어요. 자, 우리도 그 정도 너무 느리면 부르기 힘드니까 조금 빨리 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한 장단을 한 줄을 나가면 여러분들 한 줄을 따라 불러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노래를 먼저 부르기 전에요. 이 금달의 꿍의 가사를 먼저 한번 선생님이 아까 보라고 했었죠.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해주세요. 시간을 많이는 못 주고 한 10초 정도의 시간을 주겠습니다. 자, 한 번씩 읽어봤나요? 가사가 4절까지 있기 때문에 좀 많은 가사죠. 금달의 꿍은 금달에라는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금달의 봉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이용녀 아가씨는 사람 이름이고, 금달에도 사람 이름 혹은 그 봉의 이름이 되기도 합니다. 산봉우리. 자, 그래서 요거는 중요하지 않고, 자, 이제 1절, 2절, 3절, 4절에서 여러분들 모르는 것 있으면 이야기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온라인이라서 여러분들의 소리를 들을 수 없는 관계로 선생님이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천지만물, 이건 아마 알겠죠? 천지만물, 모든 것이 생긴 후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천지만물, 하늘과 땅, 모든 것들이 생긴 후에 이렇게 되고, 자, 맨 마지막에 보면 금 달아졌네 요렇게 되는 부분인데, 금 달아졌다 요 부분 교과서에 밑에 보면 설명이 다 되어 있죠. 금 달아졌네, 이게 어떤 뜻인지. 여러 번 길이 왕복해서 자꾸 가다 보니까 이제 안 가던 길을 가다 보니까 이제 잔디 같은 게 갈라져서 길이 났다, 요렇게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길, 샛길이라 그러죠. 그런 게 났다 그러고, 자, 부모은공을 모르면 4절에 금수엔들 비길소냐, 금수가 무엇이냐. 여러분들 작년에 금수가 뭐냐고 제가 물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금수라고 하니까 금수저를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자, 금수저가 아니라 금수는 예전에 짐승 중에서도 굉장히 잔인하게 초식 동물들을 잡아먹는 그런 것에 이 비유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금수 같은 경우는 육식동물에 해당하겠죠. 육식동물 중에서도 손톱, 발톱이 있고 해할 수 있는 초식동물들을 해하거나 혹은 사람까지 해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동물 중에서도 그것을 이제 금수라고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금수엔들 비길소냐? 좋은 뜻은 아니겠죠. 4절 한번 볼까요? 부모은공을 모르면은 금수엔들 비길소냐. 가사를 보니, 가사를 1절부터 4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니 뭔가 썩 좋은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보고 싶은데 갑자기 부모님 얘기를 하면서 금수엔들 비길소냐, 부모님 뜻을 꺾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용녀 아가씨와 금달의 군이 있는데 보고 싶은데 부모님 뜻을 못 이길 것 같다. 요렇게 해석이 되는 가사를 보니 썩 좋은 내용은 아니다. 좀 사랑 이야기인데 슬픈 이야기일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품으면서, 자, 이제 20분이 다 되어가기 때문에 잠깐 쉬었다가 여러분들 다시 금달의 꿈 2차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다녀오세요. 환기도 부탁드릴게요.